인간미란 갈등 상황을 말하는 거죠. 어, 장애물이 있어야 갈등 상황이 드러날 거고 그 장애물을 넘으려는 그 노력과 의지가 인간이 하는 거잖아요. 아니야, 나 신이야, 이렇게까지 해탈했으면. 어, 그 우리가 인간미 느낄 수가 없는 거죠. 그 인간미가 안 느껴지면 어떤 게 문제냐면 공감대 형성이 안 돼요. 어, 그러면은 우리 연기의 최종 목표는 공감대 형성이거든요. 근데 공감을 할 수가 없게 되는 거지. 우리가 누가 사이코패스랑 공감대를 형 헤어지자고. 우리 헤어지자. 자신이 없어. 너를 행복하게 해줄 자신이 없어. 개소리 아니고 개폼도 아니고 진심이야. 나 이제 그만하고 싶어. 그러니까 너도 진지하게 생각해보고 연락 줘. 나 당분간 상무형내 가 있을게. 그러니까 기다리지 마. 너만 칠 년 연애했냐? 나도 했어. 나도 너랑 똑같이 칠 년 연애했어. 근데 넌 항상 너만 피해본 것처럼 얘기해. 왜 항상 너만 기다린 것처럼 얘기해? 왜? 야, 나도 그깟 결혼 때문에, 그깟 결혼이라고 말하네요. 그죠? 그깟 결혼 때문에 어, 내가 하고 싶은 거 다 접고 내 꿈 다 포기하고 하루하루 숨 막혀 죽겠다고. 저 넥타이 진짜 답답해. 알아? 어, 저 넥타이라고 말하고 있는 걸 보니까 뭐 벽에 걸려 있다든지 하면서 내 눈앞에 있는 게 좋겠죠. 어. 음, 자, 헤어지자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연인은 칠 년을 사귀었다라는 것이 이제 기본 설정입니다. 꿈을 다 포기했다, 뭐 이런 말들은요, 팩트 처리하실 확률이 높긴 하지만 예를 들어 얘가 지금 헤어지자고 하는 이유가 다른 목적이 있고 어, 그냥 헤어지려고 지금 그냥 막 둘러대는 소리다라고 잡을 수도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기본 설정에 넣지는 않는 것이 좋습니다. 그건 여러분들의 단문 분석 과정에서 들어가면 되는 거예요. 뒤에는 힘들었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어, 너 때문에, 너 때문에, 그깟 결혼 때문에 내가 하고 싶은 거 다 접고 내 꿈은 다 포기하고, 그러니까 내, 만약에 이게 팩트라고 한다면 내가 하고 싶은 게 뭔지, 내 꿈이 뭔지 내가 정확하게 알아야겠죠. 그리고 그게 결혼과 별로 맞지 않는 건가 봐. 예를 들면 뭐 배우라든지 뭐, 뭐 그렇게 쳐주지 않는 직업이겠죠. 그러니까 결혼하기에 조금 불안정해 보이는 어떤 직업이어야겠죠. 그것들을 포기하고 넥타이 메고 다니는 회사를 어, 다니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 뒤에는 그렇게 얘기하는데 앞부분에는 널 행복하게 해줄 자신이 없다라고 얘기를 해요. 이거 이제 매치를 잘 시켜야 되겠죠. 이게 전혀 다른 얘기를 하는 것은 아니겠지만 그 뒤, 뒤에 이렇게 좀 적나라하게 진심으로 말하고 있기 때문에 요걸로 넘어가는 이유들 들어가야 될 거고, 어, 그런 이유들은 이제 슬래시 그어지는 부분에서 어떤 갈등 상황이 들어가겠죠. 우리 오늘 갈등에 대해서 배웠으니까. 이게 스타트 때도 갈등을 이빠이 가지고 가는 단문입니다. 그쵸? 헤어지자라는 얘기를 하는 걸 보니까 갈등을 전사에서 이미 충분히 가지고 가는데, 어, 나도 너만 했냐? 나도 했어 이러면서 이제 이 혈압이 올라오고 있잖아요. 이 사이에 어떤 갈등이 좀 더해져야겠죠. 그 당연히 그 더한 이유들을 여러분들이 찾아야겠죠. 더했다라고 치면 안 되죠. 예상했던 대사의 느낌과 상반돼서 신선했어요. 칠 년 연애에 미칠 듯한 권태기가 느껴져서 좋았습니다. 오키스토리님, 감정이 다 똑같이 느껴집니다. 네, 감정이 딱 다 똑같이 느껴지는 게 좋지 않게 느껴진다라는 얘기죠. 어, 근데 이거는 꼭 좋지 않을 필요 없어요. 어, 그러니까 감정이 다이나믹해야 된다라는 어떤 고정관념적인 기준에서 오는 코멘트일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다 똑같아도 됩니다. 진실하기만 하다면. 밍밍님, 헤어지면서 고민 많이 했을 것 같은데 별로 고민하지 않은 것 같은 느낌을 받았고, 애인한테 서로 같은 입장이라고 말하는 답답함이 있을 것 같은데 별로 안 답답하고 그저 빨리 헤어지고 싶어하는 것 같습니다. 네, 좋습니다. 제가 듣기로는 어떻게 들렸냐면 굉장히 지쳤다. 그러니까 이 연애에 굉장히 지쳤다라는 느낌이 확 느껴지죠. 그리고 어찌 보면 약간 매정해 보입니다. 어, 그래서 뭐 약간 좀 사랑이라고는 이제 없다. 어, 이렇게 들리고, 그 다음에 조금 과하게 느껴진다면 어, 보는 입장에 따라 좀 다르겠지만 제가 듣기에는 약간 사이코패스 같은 느낌도 조금 들어요. 그래서 왜냐면 사랑이라는 게 너무 일도 없으니까. 그래서 캐릭터 같이 보인다. 어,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음, 이거는 이제 저기 시코잼님께서 오늘 수업을 들으면서도 이제 들었던 얘기라서 이제 무슨 말인지 아실 거예요. 음, 그래서 남는 생각이 뭐냐면, 아니, 왜 연애를 칠 년이나 했을까? 칠 년쯤 했는데 어떻게 이렇게 애정이 뚝 완전히 그냥 싸그리 망가졌을까? 어, 뭐 이런 생각이 들어요. 왜 칠 년을 대체 연애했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애정이 하나도 없어요. 그러니까 왜 애정이 하나도 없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어, 이 생각은 아마 애정이 조금 있는 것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오는 것 같아요. 지금 밍밍님이 얘기하신 것처럼 어, 어떤 답답함이라든지 고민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이제 갈등 구조죠. 어, 그래서 이제 내가 이 사람과 헤어져야 된다라는 갈, 헤어져야 되는데 어떤 갈등이 생길 경우에는 고민도 더 될 거고 답답함도 더 답답할 거고 뭐 이런데, 지금 굉장히 쿨하게 헤어짐을 말하고 있기 때문에 이것 또한 갈등 구조가 별로 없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갈등 구조를 좀 더 만들면 우리한테 좀 더 볼거리들이 제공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듭니다. 하지만 전체적으로 봤을 때 어떤 일관성 있는 연기는 좋았어요. 그리고 말이 굉장히 리듬감이 좀 자유롭다라는 거? 어, 네, 그 좋게 들립니다. 근데 이거는 이제 시코챔님이 연기를 시작하신 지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쪼가 하나도 없는 상태여서, 게다가 지금 시코챔님이 우리나라에서 이제 우리나라 드라마 보고 이렇게 공부를 한 게 아니라 외국 생활을 좀 하셨기 때문에 리듬감이 자유로울 수 있는 것 같아요. 그 이건 뭐 나쁜 점은 아니고 오히려 장점이죠. 어, 좋게 잘 부각돼야 될 겁니다. 왜냐하면 어, 말을 여러분들이 할 때 좀 뻔하게 읽는데 시코챔님이 그렇게 뻔하게 안 읽는다라는 거는 장점이다라는 얘기고, 말이 그래서 굉장히 리듬감 자유롭게 들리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어, 다시 들으면서 그 부분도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스타트 때 헤어지자고가 뭐 어떤 대답처럼 흘러나왔어요. 어, 뭐뭐 뭐뭐 우리 그만하자. 뭐 헤어지자고, 이렇게 헤어지자고. 왜 그러냐면 헤어지자고 이렇게 떨어지는 것처럼 어미 떨어뜨리면서 얘기했거든요. 그래서 전사가 그건 있을 때 나오는 결과물이죠. 그러니까 전사가 있었다라고도 볼 수 있어서 좋습니다. 네, 그런데 그 뒤에 우리 헤어지자가 한 번 더 있잖아요. 근데 끝났는데 다시 시작하는 거기 때문에 여기는 포즈가 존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니면 음, 다른 리듬감이 필요합니다. 제 생각에는 포즈만 더 존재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코챔님의 연기가 빠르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이 앞부분이 조금 여유가 없이 들립니다. 어, 뒤에는 좀 여유 있게 흘러갔던 것 같은데 헤어지자고. 우리 헤어지자 이렇게 한 번 더 말할 정도의 그 포즈가 좀 더 붙어 있었으면 좋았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다시 한번 들어보면서 얘기하겠습니다.
헤어지자고.
네, 이렇게 떨어졌죠? 네.
우리 헤어지자.
네, 그래서 빠른 거예요. 헤어지자고. 우리 헤어지자. 네, 요 정도의 타이밍으로 나왔으면 좋았을 것 같아요.
개소리? 아니고 개폼도 아니고.
네, 좋습니다. 자, 여기에서 좀 독특한 리듬감이 생깁니다. 개소리? 아니고 개폼도 아니고 라고 말하는 이유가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개소리? 아니고, 요거는 우리가 이해하기로는 어떻게 생각이 드냐면 개소리 하지 마! 뭐 여자가 이래서 개소리? 아니고 라고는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개폼도 아니고는 어, 개폼도 아니고 이렇게 말할 확률이 너무 없어 보여요. 그래서 두 번째는 붙여주는 것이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개소리? 아니고 개폼도 아니고 진심이야. 네, 이런 리듬감이면 좋겠어요. 개소리? 아니고 개폼도 아니고 또 무슨 사분의 사박자도 아니고 좀 약간 그렇잖아?
그러니까 너도 진지하게 생각해보고 연락 줘.
네, 완전 해탈했어요, 얘는. <laughs> 지금 다 끝, 다 떨어, 다 떨어졌어요. 뭐 오만정이 다 떨어졌어요.
나 당분간 상무형네 가 있을게. 그러니까 기다리지 마. 너만 혼자 칠 년 연애했냐? 나도 했어.
좋습니다. 자, 여기서 제가 봤을 땐 슬래시가 좀 그어지면서 조금 다른 국면에 들어서면 좋을 것 같은데 여기도 연결이 되거든요. 근데 상, 이제, 이제 분석표를 보면 상대의 대사가 있는데요. 지금 상대의 대사 지금 사실 너무 많습니다. 거의 한마디 티키타카 하고 있어요. 한마디 아내, 한마디 남편, 한마디 아내, 한마디 남편 이런 식으로 틱탁톡 이렇게 하고 앉아 있는데 아, 그럴 필요 없어요. 꼭 들어가야 되는 부분만 슬래시입니다. 그러니까 상대 대사가 있잖아요. 그럼 그 부분은 슬래시가 그어져야 되는 겁니다. 근데 지금 한, 한 줄 한 줄 다 이렇게 그을 수는 없어요. 안 들리는 대사는 듣는 것이 어렵기 때문에 슬래시는 많은 게 좋다, 적은 게 좋다, 적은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까지 다 나눌 필요 없습니다. 상대 대사가 없어도 되는 부분은 없애세요. 네, 없애세요. 음, 너만 칠 년 연애했나? 연애했냐? 전에 여자가 이제 말을 하는데 그러니까 기다리지 마 하니까 여-, 아내가 결국 이렇게 될 줄 알았어. 나 혼자 지지고 볶고 결국 이렇게 또 혼자 남았어. 박수도 손뼉이 맞아야 소리가 나지. 나 혼자 아무리 노력해봤자 해결되는 건 없어 라고 말했어요. 뭐 그렇게 말할 수는 있습니다. 근데 남편이 너만 칠 년 연애했냐? 라고 말하는 이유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이 말에 왜 너만 칠 년 연애했냐? 라고 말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근데 칠 년이라는 단어가 아내 입에서 나와야 될 것 같습니다. 내가 너랑 칠 년을, 어, 너는 칠 년이 아무렇지도 않아? 어, 뭐 이런 어떤 칠 년에 대한 말이 나와야 내가 너만 칠 년 연애했냐라고 하지. 왜 하필 이, 이, 자, 왜 하필 이라는 말이 선생님 수업에서 많이 나올 건데 칠 년이라고 굳이 말 왜 할까? 어, 네. 그래서 요 말이 추출되기까지의 아내의 대사가 좀 적절하지 않다. 어, 라고 봅니다. 그리고 지금 슬래시가 여기에 그어져야 될 확률이 높은데 슬래시가 그어진다라는 건 subtext의 변화를 의미하잖아요. 그런데 지금 슬래시는 다 그어졌는데 사실 subtext는 한 군데도 달라지는 것이 없어요. 그냥 전체적으로 통연기했고 저 오키스토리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감정이 다 똑같이 느껴지잖아요. 감정이 다 똑같이 잡았어요. 그러니까 똑같이 느껴지는 거죠. 똑같은 게 문제는 아니에요. 근데 상대의 대사가 너무 많은데 어떻게 이렇게 하나의 영향도 안 받을 수가 있냐라는 거죠. 상대가 말을 안 하더라도 슬래시가 그어질 수 있다고 그랬잖아요. 우리 지난주에. 상대의 말이 없는데 상대의 눈빛이라든지 아니면 내 생각의 변화로 슬래시가 그어질 수도 있습니다. 네, 괜찮습니다. 근데 어쨌든 나의 심경의 변화가 일어나야 된다라는 거죠. 이렇게까지 똑같이 이렇게까지 조곤조곤 얘기할 거면 말이 너무 길다라는 생각 안 듭니까? 어, 이미 나는 다 정리가 되어 있는데 뭐 이렇게 자근자근 설명 다 해주고 있나 이런 생각도 듭니다. 왜냐면 나는 이미 마음이 떠났거든요. 그러면 할 말 없지 않아요?
그깟을 정확하게 발음하려는 의지 들어가죠. 아, 그러실 필요 없습니다. 다른 부분은 신경 안 쓰면서 왜 이 부분만 신경 쓰노?
그깟 결혼 때문에
네, 그깟 그냥 그깟이라고 하면, 하면 됩니다.
내가 하고 싶은 거 다 접고 내 꿈도 다 포기하고.
네, 꿈 다 접고 내 꿈 다 포기한 것이 하나도 안 아까워 보입니다. 어, 내가 하고 싶은 것과 내 꿈을 설정을 했나 한번 볼까요? 이게 좀 아까워야 될 것 같은데, 네, 안 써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이, 이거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지, 그래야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화가인데 단문 분석엔 지웠을 거예요. 아니, 뭐하러 지웁니까? 네, 지우지 마세요, 여러분들. 길면 길수록 좋고 내가 노력했다라는 티가 나는 부분인데 그 뭐하러 합니까? 자, 화가 이것도 좋습니다. 근데 화가 이렇게 잡는 것이 아니라 화가도 굉장히 구체적으로 잡을 수 있겠죠. 내가 하고 싶은 게 화가인데 내가 재능이 없어서 관뒀다, 뭐 이런 걸 수도 있잖아요. 근데 이게 아니라 내가 정말 가능성이 있었는데 그것을 접고 뭐 이랬다, 뭐 이런 어, 그 갈등 구조 상황이 여기에 내가 좀 정확하게 안다면 내 마음이 거기에 실리겠죠. 아, 아깝다. 어, 내가 꿈을 접었던 거에 대한 어떤 원망이라든지 뭐 이런 복합적인 어떤 감정이 추가가 될 수도 있겠죠. 지저분해. 뭐가 지저분해? 음, 이렇게 프린 저기 저기 타자로 쳐서 주는데 뭐가 지저분합니까, 여러분? 여러분 뭐 이렇게 손글씨로 쓰는 것도 아닌데요.
매일매일 숨막혀 죽겠다고.
하루하루 숨막혀 죽겠다고가 현재 진행형일 확률이 높잖아요. 근데 별로 그래 보이지 않아요. 숨 잘 쉬고 있어 보여요. 이미 다 해탈한 것처럼 보여요.
저 넥타이, 아, 진짜 답답해.
뭐 여기는 아 진짜 답답해 하면서 답답하다고 써 있으니까 그것을 표현하려는 의지가 들어갑니다. 아, 그럴 수는 있겠지만 그것조차 좀 무서워 보여요.
알아?
어, 네. 그래서 얘는 지금 거의 뭐 살인하게 <laughs> 생겼는데. 어, 그러니까 뭐 다 해탈해가지고, 어, 아내를, 아내 죽고 나도 죽겠다, 뭐, 뭐, 거의 뭐 이런 상태인 건지. 네. 그래서 너무 이 아이 인간미가 좀 떨어져 보인다라는 것이 단점입니다. 네. 인간미를 좀 넣어줄 수 있는 구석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인간미란 갈등 상황을 말하는 거죠. 어, 장애물이 있어야 갈등 상황이 드러날 거고, 그 장애물을 넘으려는 그 노력과 의지가 인간이 하는 거잖아요. 아니야, 나 신이야, 이렇게까지 해탈했으면. 어, 그 우리가 인간미 느낄 수가 없는 거죠. 그 인간미가 안 느껴지면 어떤 게 문제냐면 공감대 형성이 안 돼요. 어, 그러면은 우리 연기의 최종 목표는 공감대 형성이거든요. 근데 공감을 할 수가 없게 되는 거지. 우리가 누가 사이코패스랑 공감대를 형성하나. 어, 그렇잖아요. 그리고 얘는 해탈했어. 이렇게까지. 와, 해탈했네. 와, 참 저렇게 해탈하고 참 좋겠다. 어, 이렇게 되면 공감대 형성이 안 되잖아요. 어.
그리고 지금 단문 분석표를 봤을 때 좋은 요소들이 많이 있어요. 그 예를 들면 어, 지금 이혼이라고 잡았어요. 잘했어요. 이 대사를 제가 여러 번 봤지만 이혼으로 잡은 친구는 처음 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결혼한 기혼자의 경우에 이렇게 볼 수 있는 거겠죠. 어, 잘했어요. 어, 칠 년 연애하고 결혼을 했다라는 건 거죠. 우리는 연애라고만 나와 있으니까 이것이 결혼 때문에 뭐 느껴지진 않지만 얘가 그것 때문에 어, 화가의 꿈을 접었고 그 다음에 어, 결혼 생활을 또 했겠죠. 칠 년 연애하고 결혼 생활은 얼마나 했는지. 예를 들면 한 삼 년 음, 결혼 생활을 했다. 그러면은 총 십 년이다. 뭐 이렇게 되면은 어, 넥타이가 진짜 답답할 만도 하다. 뭐 요렇게 될 수도 있는 거니까 어, 연애와 결혼에 대해서 조금 구분을 지어 놓는다라는 설정 재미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건 잘 했어요. 또 분위기 파악, 이거는 굳이 쓰시지 않아도 되는데 쓰셨거든요. 근데 어, 봅시다. 그동안 얼마나 힘들었을까 하는 느낌이 들었으면 좋겠대요. 어, 쉽게 말하는 것이 아닌 정말 가슴 아픈 이별임을 청자들이 느꼈으면 하는데요. 네, 좋은 의도인데 어, 되게 쉽게 말했습니다. 어, 나한테 너무 쉬운 게 돼버렸어요. 쉽지 않죠. 어, 얘가 덤덤하게 말하는 거, 그러니까 제가 정말 자주 하는 얘기인데 덤덤하게 말한다고 덤덤한 거 아니죠. 덤덤한 척하는 건 덤덤하지 않을 때 하는 거죠. 그래서 얘가 너무 덤덤해져 버리는 실수들이 어, 여러분들 자주 발생하는데, 네, 그렇습니다. 라벨님, 저도 배우 수업할 때 생각이 많다고 혼났던 게 너무 기억이 많이 납니다. 어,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네, 오늘 장점도 많고요. 어, 단점은 이제 제가 여러분들한테 지적해 드리는 것들 고쳐야 될 부분입니다. 음, 고치면 됩니다. 그쵸? 그리고 시-, 시작인데 스타트인데 스타트 잘 끊어주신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식코잼님이 생각이 조금 이렇게 상상력도 풍부한 친구고 좀 트여 있는 것 같긴 해요. 그것이 단문 분석할 때 잘 드러났으면 좋겠고, 뭐가 이제 좀 부족해 보이냐면 논리적인 부분이 부족할 것 같은데 그 논리성과 현실성, 어, 그러니까 사실주의에 대한 개념만 좀 탑재가 된다면 훨씬 더 바탕이 되겠죠. 오늘, 어, 산영이 책에서도 논리적이어야 한다라는 얘기를 했잖아요. 그래서 그 논리성이 좀 바탕이 되면, 어, 많이 발전할 것 같다. 네, 라는 생각이 듭니다.